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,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? 7번까지 해야 합니까? 하고 물었다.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. 내가 너에게 말한다. 7번이 아니라 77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. 그러므로 하늘나라는 자기 종들과 셈을 하려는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. 임금이 셈을 하기 시작하자 10,000달란트를 빚진 사람 하나가 끌려왔다. 그런데 그가 빚을 갚을 길이 없으므로 주인은 그 종에게 자신과 아내와 자식과 그 밖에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갚으라고 명령하였다. 그러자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제발 참아주십시오. 제가 다 갚겠습니다. 하고 말하였다. 그 종의 주인은 가엾은 마음이 들어 그를 놓아주고 부채도 탕감해 주었다. 그런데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을 빚진 동료 하나를 만났다. 그러자 그를 붙들어 멱살을 잡고 빚진 것을 갚아라 하고 말하였다. 그 동료는 엎드려서 제발 참아주게 내가 갚겠네 하고 청하였다. 그러나 그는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다. 그리고 가서 그 동료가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었다. 동료들이 그렇게 벌어진 일을 보고 너무 안타까운 나머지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죄다 일렀다. 그러자 주인이 그 종을 불러들여 말하였다. 이 악한 종아, 네가 청하기에 나는 너에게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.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너도 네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었어야 하지 않느냐. 그러고서 화가 난 주인은 그를 고문 형리에 넘겨 빚진 것을 다 갚게 하였다. 너희가 저마다 자기 형제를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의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우리 코로나 시대에 밖으로 막 마음대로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사람들 만나러 다니지도 못하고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십니까? 어저께 저녁에 미사에 온 어떠한 좀 자주 얼굴이 익숙한 교우한테 그 술도 못 마시고 어떡하냐 그러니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뭐 마시면서 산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헤어졌는데, 하여튼 우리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. 또 여행 갈 수도 없고 침묵의 시간들입니다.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 고통스러운 시간들이지만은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 바쁘고 또 불안하고 또 놀러 다니고 그러면서 하느님께 귀를 기울이거나 하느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없었지 않습니까? 하느님을 향해서 우리가 좀 귀를 기울이고 그분을 마음으로 좀 바라보는 시간을 갖도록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오늘 복음 우리가 여러분이 들으셨듯이 어떤 임금에게 10,000달란트나 빚진 사람이 끌려왔습니다. 그러니까 10,000달란트가 어떻게 되나? 그 전에 제가 찾았는데 또 잊어버렸어요. 그래서 10,000달란트가 얼마나 되나 하고 이제 어저께 인터넷도 다 뒤져보면서 보니까 한 달란트가 6,000 데나리온이다. 그럼 한 데나리온은 얼마냐? 그 당시 하루에 노동자 품삯이다. 그럼 오늘로 따지면 하루 10만 원으로 치자. 그러면은 한 달란트는 6,000 데나리온이니까 6,000 곱하기 10만 하니까 한 6억 원이 돼요. 6억 원. 그러니까 1달란트가 6억 원이니까 10,000달란트 그러니까 60억 원 뭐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6만억 원. 그러니까 6만억 원이라는 건 없고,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막 찾아봤더니 6조. 그러니까 6조라 그러면은 감이 안 와닿았어요, 우리가 사실. 뭐 10,000원 더 비싼 거, 1,000원 비싼 거 뭐 이런 거 막 따지고 막 1,000만 원, 2,000만 원, 억까지는 어떻게 가도 1조 이거 개인적으로는 참 잘 안 됩니다. 이게 갚으라고 그러니까 갚으라고 명령을 내렸어요. 너 자신도 팔아라. 네 마누라도 팔아라. 어디가 팔리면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. 심각한 문제예요. 자기 자식, 어떻게 보면 자기 목숨보다 더 중요한 자식 팔으면 이거 어디로 가요? 어디로 가? 여자 딸은 어디로 가? 남자는 또 어디로 가고? 있는 재산 다 팔아, 갚아라 명령했어요. 그러니까 이 명령을 받고 이 사람 상태가 어땠을까? 그러니까 빌려가 자기 재산도 아닌 돈을 빌려가지고 뭐 이것저것 막 사업한다고 돈 번다고 막 뛰어다니고 막 기분 좋게 지냈는데 그게 다 빚이야. 빚을 갚을 길이 없어. 그 마음고생 어떻겠습니까? 그런데 당장 이제 갚아라 하니까 아주 정말 죽을 노릇이죠. 그런데 바로 그때 그 종의 주인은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. 그러니까 우리의 하느님은 이 곤혹을 치르는 이 사람에 대해서 가엾은 마음을 갖고 계시는 분이시다. 그러니까 달리 표현하면 연민의 정, 같이 아파하는 분이다. 그 6조라는 우리가 좀 상상할 수 없는 그 일이 벌어진 판에 자기 마누라 자식들까지 다 팔아도 안 되는 그러한 상황에서 그 고통당하는 그 끔찍한 상황에 있는 그 사람을 가엾이 여기시는 그러한 하느님이시다. 자, 우리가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? 어떤 하느님이에요? 오늘 복음에서, 오늘 교회를 통해서 하느님은 이 복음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.
이렇게 가엾이 여기시는 하느님이시라는 거예요. 이렇게 우리에 대해서 연민의 마음을 갖고 계시는 분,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는 분, 우리와 함께 기뻐하시는 분이시다. 그런데 이 사람이 나중에 가면은 자기한테 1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이 너 임마 돈 안 내나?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감옥에 쳐넣었어요. 그럼 다시 불러와서 너 임마 이거 뭐 6만 달란트, 만 달란트 그거 빚진 거 다 받을 때까지 너 감옥에 있어. 그것도 또 그 고문 형리에게 넘겼다. 고문 받으면서 감옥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더 끔찍해진 거예요. 이 100데나리온이 얼마인가 하니까 10만 곱하기 100 그러면 1000만 원이에요. 6조와 1000만 원 이루 말할 수 없는 차이인데 이 사람이 왜 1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을 그냥 눈 감아주지 못했을까? 왜 못했을까? 그러니까 자기가 그 임금이 그 주인 자기의 돈을 빌려준 그 10,000달란트나 되는 거금을 빌려준 그 사람이 자기에 대해서 갖고 있는 가엾어하는 마음, 그거를 잊어버린 거예요. 아니면 그 마음을 읽어보지 못한 것이죠. 내가 부모님의 그 마음을 다 읽지 못했던 것처럼 그렇게 빨리 알아들을 수 있었을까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그 마음을 잊어버렸던가 망각했던가 아니면 그 마음을 아예 처음부터 읽지 못한 것이다. 그러니까 이제 자기한테 6조에 비해서 1,000만 원의 빚을 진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감옥에 가둔 거 아니냐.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또 여러분도 초대하고 싶습니다. 자녀들이 부모님의 그 마음을 알아내는 것처럼 알려고 하면 알잖아요. 언제 알아? 부모님 돌아가시면 알아. 그것도 두고두고 두고. 제 같은 경우 보니까 그런 거예요. 자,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서 또 내가 그동안 겪었던 체험했던 하느님을 보면서 바로 그 하느님이 나를 향한 가엾어하는 마음, 하느님이 나에게 베푸시는 그 엄청난 사랑, 은총, 자비를 베푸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. 그것을 또 기억해야 된다. 내가 그 마음을 읽어내지 않으면 자녀로서 부모님의 마음을 읽어내지 못하는 것처럼 또 그 마음을 잊어버리고 망각해버리면은 나한테 별거 아닌 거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탕감해주지 못하고 내 마음 안에 받아들이지 않고 그러면은 누가 나를 감옥에 집어넣어요? 내가 나 스스로를 감옥에 집어넣는 거 아니야. 그렇지 않습니까?
자, 그래서 다시 아주 간단하게 돌아가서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을 얼마나 많은가? 돈으로 한번 계산해 볼까요? 돈으로 계산? 이 세상에서 제일 돈 많은 사람이 누구예요? 미국의 그 사람? 근데 그 사람이 안 죽을 수만 있으면은 그 사람이 뭐 있는 빚 없는 거 다 끌어다가 안 죽으려고 그럴 거 아니에요. 수술을 하든지 약을 먹든지 보약을 먹든지. 그게 됩니까? 안 됩니까? 그래도 안 되잖아요. 이 세상 재산을 다 합쳐서 투자해도 그거 얻을 수 없는데, 그런데 우리 얻었어요? 못 얻었어요? 우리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삶을 살기 시작한 사람들 아니냐? 근데 뭘 잘해서 얻어낸 게 아니잖아요. 그냥 공짜로 얻어낸 거 아니에요. 주님이 우리에게 은총으로서 하느님의 생명을 이렇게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지 않았나. 끊임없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 아니신가. 이 하느님의 사랑, 이 하느님의 자비, 이 구원의 능력, 이것을 우리가 알아보고 그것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사람들. 기쁩니까? 안 기쁩니까? 사실은 그걸 따져보면은 정말 마음속 깊은 곳에서 기쁨이 솟아오르지 않습니까? 우리가 그 주님의 가엾이 여기는 마음, 우리를 향한 그 하느님의 사랑의 눈길, 구원하는 그 손길, 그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. 그래서 이제 우리도 다른 사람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, 다른 사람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우리 스스로 터득하게 됩니다.